지난 이천이십삼 년 농민의 목숨값인 쌀값의 회복을 위해서 선제적, 사전적 생산 조정 및 사후적 시장 의무 격리로 전환하는 양곡관리법 개정안을 국회에서 의결했습니다. 이에 대해 윤석열 정권은 거부권을 행사하며 그 명분으로 농민들에게 쌀값 이십만 원을 약속했었습니다. 그러나 작년 시월 오일 이후 쌀값은 지속적으로 하락했고 현재까지 단 한 차례도 쌀값은 이십만 원을 넘은 적이 없습니다. 이것이 바로 윤석열 정부의 대표적인 농정 실패를 상징합니다. 윤석열 정권의 농정에 대한 무지, 무능, 무책임 그 자체가 농민들에게는 최대의 재해라는 말이 회자되고 있습니다. 농민의 목숨값인 쌀값의 정상화에는 여야의 구분이 없어야 합니다. 무엇보다 오늘 국회에서 앞서 의결된 농업민생 사법에 대해서 또다시 거부권을 행사한다면 그야말로 농망행위라는 점을 강력히 경고합니다.